안녕하세요. 산으로 들로 행인방의 행인입니다. 지리산의 숨겨진 비경을 찾아가는 여행 그 열두 번째 시간은 지리산 천왕봉 아래에 있는 암법주굴하고 광덕사 터입니다. 가는 길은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경남환경교육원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 구간은 법계사에서 다니는 셔틀버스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순두류 옛길로 쉬엄쉬엄 걸어가도 좋은 길입니다. 광덕사골로 올라가면 지리산 천왕봉이 보이고요. 법계사 직전에 광덕사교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광덕사골이 진행이 되는데 계곡 우측으로 건너서 계곡을 따라 위쪽으로 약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 우측에 광덕사 터로 보이는 넓은 공터와 기도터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광덕사지는 뒤쪽으로 큰 암벽이 받쳐주고 있고 앞쪽으로는 제법 넓은 공터가 있어서 암자가 자리하기에는 좋은 터로 보이고요. 이 광덕사터는 이륙 선생이 지리산기를 지은 거기에 천불암이라는 이름으로 등장을 합니다. 거기에 보면 천왕봉에서 동쪽으로 내려가면 천불암과 법계사가 있다라고 적혀있는데 그 천불암이 광덕사가 아닌가라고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 주변에는 바위 사이사이에 기도를 드린 흔적들이 많이 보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계곡을 따라 좀 더 올라가면 우측에 암법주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암법주굴의 첫 느낌은 굉장히 포근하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거대한 암벽 아래에 작은 석굴 형태의 바위 구멍이 있고 또 그 앞쪽으로는 성곽을 두른 듯 큰 바위가 담벼락을 친 모습으로 펼쳐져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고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큰 바위인데 이 암법주굴이라는 이름도 이륙 선생이 지은 지리산기에 등장을 합니다. 거기에 의하면 천불암에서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면 작은 동굴이 있는데 거기에 올라서면 동쪽으로는 바다와 경계가 되고 서쪽으로는 천왕봉을 등지고 있다. 대단히 맑고 운치가 있기 때문에 이 바위굴을 암법주굴이라고 부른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인 다섯, 여섯 명 정도가 넉넉하게 앉을 수 있는 암법주굴 안쪽에서 보면 바깥으로 펼쳐지는 배바위의 모습이 굉장히 포근하게 다가옵니다.